안녕하세요, Astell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어센트에서 공격이랑 수비 때 그냥 제가 어떤 식으로 여기 킬조이를 사용하는지, 실전에서 제가 쓰는 킬조이 스팟이랑 공격 때 어떤 식으로 킬조이를 운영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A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 타워는 여기, 이것도 거의 한 90% 여기에 박습니다.
포탑 전개.
여기에 높이 이 위치에 박는데, 이 위치에 박는 이유가 우선 들어오면서 상대는 무조건 고개를 돌려서 이 타워를 지워야 되거든요. 근데 그 순간에 상대를 피킹을 해서 상대를 쏘면 엄청 유리하게 싸울 수 있겠죠. 아니면 상대가 그냥 들어오는 타이밍에 딱 찍히기 위해, 상대가 들어오려고 하는지 안 들어오려고 하는지 확실하게 알기 위해, 여기에 찍힌 이상 상대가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확실하게 브리핑을 할 수 있고 확실하게 피킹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숏도 들어가는 거 다 보이기 때문에 숏에서 조용히 발소리 줄이고 이렇게 들어가도 타워한테 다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 양각 잡는 자리에 웬만하면 설치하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하나, 또 하나는 여기 가운데 여기 라인쯤에 딱 던져주시면 좀 가까이 가야 보이거든요. 이게 나노스웜 같은 경우엔 한 이 정도? 이 정도 가까이 가야 보이기 때문에 조금 깨트리기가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입구 뒤에 좀 빼서 이렇게 설치하면, 이거 하나 이렇게 설치하고, 또 하나는 여기에 깔거나 여기 숏을 돕기 위해 이런 식으로 깔거나 아니면 들고 있거나 여기 사이트 안에서 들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노봇이 아니죠. 이 알람봇, 알람봇은 여기 이런 식으로 깔아주시면 상대는 보고 지울 수는 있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오다가 걸리는 거죠.
경기봇 배치. 봇 회수 중이야. 봇 회수 중.
그리고 서 있는 위치는 그냥 사이퍼랑 비슷해요. 그냥 평범하게 이런 식으로 이 뒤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것만 이렇게 본다던가, 아니면 에임에 자신 있다, 1대1 이길 자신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피킹 나가거나, 여기도 괜찮고요. 여기도 괜찮고, 아니면 여기 숨어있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낚시 자리. 그런데 이건 숏이 죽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우선 또 하나 꿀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위폭인데, 여기 우선 이 박스 두 개 있는 곳에 달라붙어서, 이 구석에 달라붙어서 하늘을 보시면 이 구름 그냥 외우시면 돼요. 이건 이 구름, 이렇게 생긴 구름에서 조금 왼쪽 아래 한 이쯤 이쯤 서서 이렇게 던지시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요.
범위수류탄 설치.
이런 식으로 날아가서
범위수류탄 전개.
여기 서서 좀 더 미친가 본데, 이런 식으로 한 이쯤에 에임 두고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서 딱 착지하는데, 이게 이 구슬 먹는 상대를 저격할 수 있는 수류탄이거든요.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아니면 맨 처음에 피스톨 라운드 때 다같이 러쉬 오는 상대, 바로 이렇게 다같이 피킹하려는 상대를 저격할 수 있는 좋은 폭이기 때문에 그냥 맨 처음에 피스톨 라운드, 특히 피스톨 라운드 시작할 때 저는 이거 하나 까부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끔씩 이런 식으로 까놓고 바로 F 눌러서 터트려주면 여기 전체가 데미지를 받겠죠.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막 길막당하면서 죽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그리고 B 수비를 할 때는 또 nano swarm은 여기에 박고, 이 타워는 여기에 박는 경우도 있고요.
감시포탑 설치.
그리고 또 하나 가장 많이 박는 위치는 여기에요.
봇 회수 명령이다.
여기 이런 식으로 박아주시면 상대 무한 슬로우 걸리거든요, 진짜.
감시포탑 설치.
이거 깨기가 힘들어가지고 좀 멀어가지고 이렇게 집중력 있게 깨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리고 포탑의 사거리는 아마 무한이기 때문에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여기서 저기 끝에까지도 포탑이 반응을 하더라고요.
여기야.
그래서 포탑의 사거리는 아마 무한이기 때문에 여기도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상대 슬로우 걸리면서 포탑이 사이트 안에 들어와 있는 적까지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알람봇은 여기 한 이쯤에 이런 식으로 두면 좋은 게, 만약에 이 봇이 깨져요.
경계봇 전개.
그 포탑이 깨져요. 포탑이 깨지고 나서 여기 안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상대가 왼쪽에서 올 수도 있고 막 오른쪽에서 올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다가 오른쪽에서 걸렸다 그러면 이렇게 벽에 붙어서 이런 식으로 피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알람봇은 이 자리에 박는 편입니다.
봇 회수 중.
그리고 nano swarm 하나는 그냥 들고 있거나 아니면 뭐 여기 오른쪽에서 빠르게 오는 것 같다 그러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깔아줘서 터트려 주시면 이런 식으로 데미지 입을 수 있겠죠.
봇 회수 중이야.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그런 식이에요. 그리고 우선 뭐
범위수류탄 전개.
공위치를 가르쳐 드릴 건데, 아니다, 뭐 수비 때, 아 수비가 아니죠, 이제 공격에서는 이 궁 위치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B에서는 여기, 아이고, 어? 뭐 걸렸어. 이게 딱 붙어서 설치를 해버리면 이게 조금 삐져나오거든요. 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서 데미지를 입게 돼요. 이게 팬텀에는 원래 이 벽이 안 뚫리는데, 그러니까 이걸 딱 붙여서 설치하는 게 아니라 살짝 띄어서, 이 정도 띄어서 설치해 주시면 월 샷은 맞아도 안 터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A에서 궁 쓸 때는 여기, 아이고,
30초 남았습니다.
필드 테스트를 해보실까? 좋아. 얼른 끝내고 꿀잠 자러 가야지.
A에서 궁 박을 때는 여기, 여기도 조금 살짝 띄어서 이런 식으로 박아야 돼요. 안 그러면 월 샷 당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띄어서 박으시면 사이트 전체, 거의 전체죠. 이 언더 헤븐이랑 이 언더 헤븐 안쪽이랑 이 헤븐 위쪽 구석에는 안 닿는데, 이게 대처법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궁을 이런 식으로 박았다. 박았을 때 벽으로 여기 문이 있죠. 문에 붙어서 이 이펙트, 이 틈이 있는데 틈 쪽에 이런 식으로 서서 까주시면 헤븐으로 딱 올라갑니다.
범위수류탄 설치.
딱 올라가서 터뜨려 주시면 구석에도 서 있을 수가 없죠.
범위수류탄 설치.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서 헤븐 낚시는 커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총 들고 들어가다가 이런 식으로 그냥 까주면 되겠죠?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그러면 여기까지 구석까지 다 커버되는 폭. 그리고 또 하나, 위폭 하나를 가르쳐 드릴 건데, 이 폭이 진짜 좋아요. 여기 위에 구름 보시면 이 문에 붙는 건 똑같아요. 이 문에 붙어서 구름 보시면 살짝 점 같은 게 있어요. 이 위치에 여기 이 점, 조금 진한 색으로 점이 있죠. 여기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에임을 두고 던지시면, 서서 던지는 겁니다.
범위수류탄 설치.
서서 던지시면 여기에 딱 떨어지는데, 이것도 되게 좋은 점이 여기 뒤에서 피킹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범위수류탄 설치.
A를 볼 때는. 그런데 이 뒤에 서 있을 수가 없겠죠. 딱 붙어서 점의 오른쪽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딱 떨어집니다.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그리고 이제 B attack을 갈 때는 맨 처음에 여기 이런 식으로 이 벽이 수직으로 서서 벽이 안 보이도록 이런 식으로 서서 이 철창이 3개가 있는데 이 중에 가운데에서 아래 그리고 조금 왼쪽 이 부분에 서서 던지시면 틱틱 하면서 떨어지거든요.
범위수류탄 설치.
그래서 여기서 피킹을 못하게 되겠죠.
범위수류탄 설치.
그리고 또 하나, 팀이 이렇게 들어간다.
이제 사이트를 먹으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 서서 이 램프가 있죠. 램프가 이 벽 사이에 딱 낑기도록 해서 위에 보시면 이 이펙트가 좀 뚫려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위치에 서서 던져주시면
범위술탄 전개!
이런 식으로 틱틱 튕기면서 떨어집니다.
범위술탄 전개!
이 백사에 서 있는 적을 완전히 밀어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리고 타워.
30초 남았습니다. 한번 훑어보실까?
포탑은 뒤치기 방지용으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내 로봇들은 믿어도 돼.
공격에서는.
그때 딱 한 번 고장났던 거야.
그래서 A를 간다.
에이, 손가락 하나 잃은 거 정도는 괜찮잖아.
A를 갈 때는 여기, 저는 여기에 이런 식으로 박아요.
포탑 전개!
그리고 B를 간다. B를 갈 때는 여기에 박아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봇 회수 명령이다. 감시포탑 설치.
여기에 박아줘야 딱 이렇게 돌아오는 적이 걸리도록, 포탑이 반응하도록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센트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센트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포탑이나 수류탄이나 알람봇을 설치하는지 위주로 강의를 해드렸는데, 실전적인 부분은 제 다른 유튜브 실전 영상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실전 영상 봐주시고, 이건 그냥 제가 어떤 식으로 공격과 수비 때 스킬 활용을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었으니 꼭 실전 영상은 다른 영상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